네, 안녕하세요. 베스트 드로잉의 김윤아입니다. 이번 작품별 강의 시간에는 인물화를 한번 펜으로 간단하게 가볍게 예, 펜화의 느낌을 살려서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뭔가 위치를 잡으실 때도 완전히 진하게 들어가시면 인상을 잘못 잡아놓고 이제 못 고칠 수 있거든요. 이 펜이 가진 매력은 이렇게 뭔가 겹치고 네, 라인이 되게 도드라지게 보여진다라는 거. 라인을 너무 길게 쓰시는 것보다는 짧게 짧게 쓰셔서 네, 느낌을, 선의 느낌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라인을 이 방향으로 안 하고 좀 다른 방향으로 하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나는 또 한 방향으로만 해보려면 한 방향으로 또 해보셔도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이 작품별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